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맛있게 먹고 감사하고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 다음.
아이고.
마이크 떼야 돼.
<laughs> 아이고, 배불러 그거 다 먹었더니.
배부르네.
응. 아.
다 끝났어? <laughs>
거의 끝났어요.
다 끝났네?
다 됐다.
<laughs> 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죠? 오늘도 이렇게 어머니께서 맛있는 음식들을 해주셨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래, 엄마가 해왔어. <laughs> 오늘은 이거는 연근 조림했고요. 이거는 단호박 조림을 했어요. 꽈리고추 넣고. 이거는 매생이의 굴국. <laughs> 매생이 굴국이 전부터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끓여 먹어야 되겠다. 그래서 이거 끓여왔습니다. 이거는 어제 파김치 새로 했어요. 조금 사다가 <laughs> 동치미 넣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네,
네, 잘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먹겠습니다.
먹자.
어우, 매생이, 이게 잘못하면 입천장 진다고? 어?
이게 뜨거워 보이질 않아. 김이 안 나.
어.
뜨거워도. 그러니까 잘 먹어야 돼, 이거. 입 튀기 쉬운 거야, 매생이.
굴이. 이거는 단호박.
시원하다, 매생이 굴국.
이거는 연근.
저건 연근.
오, 건강해지는 맛이다.
맛있어요. 예.
굴룩한 거야.
아유.
이거 맛있어. 그리고 이게 영양가가 최고야, 이게.
영양 덩어리 같은데?
시원하고.
<laughs> 맛있다, 이런 건.
연근 맛있네.
<laughs> 맛있어?
아유, 맛있어, 아주.
당신 잡숫건 그만이겠네. <laughs> 우와.
아니, 무거는 안 그래도 저거 단호박도 맛있네. 이거 봐. 단호박.
맛있네.
어? 처음 먹는 것 같다?
응?
단호박 그렇게 먹는 거?
처음 해 먹었어. 단호박 조림 처음 했어.
그치? 그렇게는 안 먹어봤는데.
뭐 잘 안 해 먹거든요. 안 있으니까.
맛있네.
가위 줘요?
가위? 아니. 접시 하나 줘. 아빠 파김치 썰어드리게.
맛있다, 파김치.
파김치 하나 줄까? 너. 먹어봐. 맛있어. 동치미를 내가 왜 이렇게 잘랐냐 하면은, 이게 오늘 옛날에는 이렇게 젓갈로 찔러가지고 먹었거든. <laughs> 안 찔러지네, 얘가. <laughs> 안 찔러져. <laughs> 이렇게. 옛날에 이렇게 가지고 큰 것들 반 쭉 쪼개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먹었다고.
아, 맛있네.
맛있다. 동치미 먹하고 맛있네.
새로 해서 그런지 맛있네, 되게. 더 맛있어.
이제 익기 시작한 거야.
예.
음.
네가 여기 앉으니까는 높은 자리에 앉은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키가 작아, 엄마가? <laughs>
그러니까. <laughs> 형은 이렇게 안 봤거든. 근데 너는 이렇게. <laughs>
근데 왜 대체적으로 형이 작지 더? 응? 형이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집집마다 보면은 형보다 동생이 더 크더라고.
그러니까 이상해.
응.
아니, 어렸을 때는 내가 형을 올려다봤거든, 계속.
응. 아, 당연히 잘할 땐 그랬지, 저는.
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한참 컸어, 형이 많이 컸어.
형이 먼저.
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작아졌어.
<laughs> 어느 순간.
<laughs>
어느 순간? <laughs>
영양 보충할 때는 진짜 좋겠다, 매생이.
매생이도 영양 덩어리고, 굴도 영양 덩어리고.
굴이 딱 미치게 잘 되는 것 같아, 이게.
이거 짝꿍이야, 이거 짝꿍이야, 매생이야.
아버지 술 제가 한잔 따라 드릴게요.
아이고. 아, 맛있게 먹었다.
예.
에.
예. <laughs>
옆구리로 들어가거라. <laughs>
아,
당신 국 더 갖다 드릴까?
아, 그만해도 돼.
됐어요?
아.
여보, 동치미가
그래, 어.
위에까지 이렇게 얼었어. <laughs> 얼어서 그걸 좀 더 덮어줘야 될 것 같아.
우에가?
응. 밑에 옆에는 그 겨로 이렇게 했잖아. 근데 위에가 얼었더라고. 더 얼으면 그걸 칼로 떼야 돼. <laughs> 위에 더 덮어줘야 돼, 뭐든.
알았어. 큰 천이나 저거 옷까지 한 거 있어. 그거를 덮어줘야지.
뭐 이불 같은 거로 더 덮어줘.
대한추위 지날 때까지는 추워. 아,
여보.
왜 불러요?
<laughs>
<laughs>
날씨 풀리면 이제 고로쇠 물 갖다가 껴야 되는 거 아니야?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, 고로쇠?
아직 일러.
일로.
아직은 보통 1월 20일 정도 돼야 물이 나오기 시작해. 나와도 또 이제 거기서 얼어요. 나온 물이.
추니까. 조금 풀려야 되네. 아유, 난 김치가 제일 맛있다.
금년에는 조금 일찍 뚫어야지.
다 먹었어?
<laughs>
엄마 옆에 앉은 소감이 어떻습니까?
왜 이렇게 조그마지?
<laughs>
<laughs>
오랜만에 옆자리에 왔네.
그러게.
응? <laughs> 다 먹었어?
<laughs> 아유, 맛있네, 아주.
이거 되게 부드럽네.
빨리 먹는 애들. 밥도 많이 줬는데.
와.
어우.
<laughs> 엄마 아빠 먹을 때까지 너도 기다려. <laughs>
맛있게 먹었네, 그거.
이런 매생이 이걸 어째 채취를 어떻게 했을까?
그러게.
실 같아가지고 이거.
그런 거 보니까 바닷가에서 막 손을 굽는데, 아유, 그거 보통 일이 아니야.
매생이. 아유, 아유, 맛있네. 동치미 한 모금 먹어야 돼, 난. <laughs> 동치미가 그만이야.
나도 여기다 조금만 보죠.
여기.
국물 조금만 뗐어요. 아유, 얼어서 그런지.
아유, 시원해. 아까 얼음이 막 있었는데 녹았어. 얼음 있을 때 먹어야 더 맛있는데.
지금도 시원한데 뭐.
미리 떠다 놨더니 이거 만드는 새에 또 녹았네. 아유, 아유, 잘 먹었네.
<laughs> 네, 다 먹었습니다.
다 잡섰어? <laughs> 다 잡섰네.
<laughs>
<laughs>
네, 2022년 새해에도 모두 건강하시고요. 소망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.
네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 맛있게 먹고 감사하고.
고맙습니다. <laughs>
네.